본 영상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기 전에 촬영되었습니다.
하루빨리 바이러스가 종식될까 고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승이 지금 어디 가요?
우리 지금 기차 타러 가고 있어요.
기차 타고 어디 갈 건데요?
기차 타고 뉴욕 갈 거예요.
그래요? 뉴욕에 뭐 하러 가요 오늘?
뉴욕에 라이온 킹 봐요.
라이온 킹?
네.
아, 그래? 승이?
근데 TV에서 나온 거지 아니야. 사람들이 옷을 만들어서 그걸 입고 무대에서 나와서 연극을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승이 그거 엄청 보고 싶은가 보다, 그지?
네.
사람들이 그럼 한국말로 말해요?
아니요. 미국 말이에요.
아, 그래? 승이 미국말로 얘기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다는 아니에요. 그런데 많이 알아들어요.
아, 그래? 그러면 한번 빨리 가봅시다.
네. 이제 뛰어요.
그래. 있어요?
네.
봐봐요. 그러네.
네.
자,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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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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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보리, 쌀, 보리, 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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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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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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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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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남극에 살고 그리고 날 수 있는 동물 뭘까요? 그리고 하얘요.
하얘? 분홍색이 아니고?
분홍색이 아니에요.
분홍색 포비랑 같이 사는 해리?
해리!
해리 아니야?
근데 여름섬에서 왔잖아요.
해리는 남극에 사는 거 아니야?
아니요, 뽀롱뽀롱 마을.
아, 그래? 그럼 남극에 사는데 날아다니는 애는
네, 진짜, 진짜 사는 거.
하얀색? 펭귄도 아니겠네?
펭귄도 아니에요. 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갈매기?
그리고 갈매기 바다에 살잖아요. 나 남극 영어 맞아.
아, 그래.
그리고 사운드가 우우 그리고 하얀색이에요. 그리고 나무에 살아요.
부엉이?
힌트 줄까요?
부엉이 맞았어?
네.
그래?
그럼 이제 아빠 차례.
아니, 옛날에 살았었는데 지금은 안 샀네요.
공룡?
맞았어. 근데 주라기에 살았던 애예요.
알로사우루스?
정답 어떻게 알았어?
나는 딜로포사우루스일 줄 아는데.
아, 그래? <laughs> 정답은 알로사우루스였어요. 승아, 우리 도착하면 너무 배고플 것 같아, 그지?
네. 그런데 저기 피자가 있는데, 근데 피자가 하나 먹어도 배부르대요.
어,
근데 유명한 피자는 파파로니랑 피자래요. 아니, 파파로니랑 치즈요. 그리고
음.
피자가 종류가 많은데 피자가 정말 크대요. 그런데 피자가 내 얼굴만큼 크대요. 이렇게요.
그 피자 먹고 싶어요, 그럼 가서?
근데 나는 아빠가 좋아하는 피자 먹고 싶어요.
음. 승이 하나, 아빠 하나, 그럼 두 개 사서 먹을까?
나는 두 개, 나는 다 좋아해요, 피자. 나 모든 피자 다 좋아해요.
네, 그럼 우리 그럼 피자 먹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가보자.
네. 나 아마추어. 안녕하세요.
승이 여기 어디예요?
여기, 여기, 기차, 뭐였지?
음,
여기, 기차, 여기 train station이에요.
음, 맞아.
저거, 그리고,
기차역. 음.